네, 안녕하세요. 꼬꼬네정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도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쁜이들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텐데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백두애기 기린초죠. 백두애기 기린초. 이렇게 꽃이 노랗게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네, 겨울에는 아주 빨갛게 물이 들고요. 2,000원입니다. 애기꽁입니다. 애기꽁. 애기꽁도 2,000원 되겠습니다. 자, 애기꽁 소개해드렸고요. 포천이에요. 포천. 네, 포천은 조금 얼굴이 크네요. 다 분리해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3,000원이고요. 진주 바이솔입니다. 진주. 진주는 아직 얼굴이 작지요. 이렇게 작아도 다 하나하나 분리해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자, 진주도 3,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단풍 세덤입니다. 단풍 세덤. 네, 빨갛게 아주 예쁘게 물드는 단풍 세덤 2,000원 소개해드렸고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조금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는 바람 소리입니다. 자, 자주꽁이에요. 자주꽁. 자주꽁은 세이꽁보다 훨씬 일찍 꽃을 피웁니다. 네, 그런데 요 아이도 조금 이제 묵어야 더 이제 가지가 튼실하고 그렇습니다. 자, 자주꽁 2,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오색 기린초예요. 너무 색깔이 곱고 예쁘죠? 오색 기린초 2,000원. 작은 알붐입니다. 알붐. 네, 작은 알붐도 2,000원. 요거는 둥근꽁입니다. 둥근꽁. 둥근꽁은, 네, 둥근꽁도 2,000원. 무늬꽁이에요. 무늬꽁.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게 보이시죠? 네, 아주 가을에 물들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자, 무늬꽁은 3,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돌아서 여기는 황금세덤입니다. 황금세덤 2,000원이고요.
이건 먹바이솔이에요. 좀바이솔 종류 먹바이솔 3,000원입니다. 네, 아직 얼굴이 작아요. 그런데 이제 뭐 또 성장하기 시작하면 금방 또 성장을 합니다. 자생종이 제일 늦게 깨어납니다. 네, 와송이지요. 2,000원이고요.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자, 송엽국이에요. 송엽국. 송엽국은 해가 떠야 잎이 벌어집니다. 네, 영상 찍느냐고 위에 덮었더니 이렇게 오므리고 있네요. 2,000원입니다. 매화예요. 매화. 아유, 매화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자, 매화도 2,000원. 바나클이에요. 바나클. 이 아이는 신상인데, 예, 아주 자구가 많아서 얼굴이 조금 작은 편입니다. 얼굴이 너무 많아요. 이게 사각 비닐포트입니다. 자, 홍학입니다. 홍학. 아, 홍학이 아주 좋습니다. 네, 홍학이 이제 얼굴이 펴져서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홍학 2,000원입니다. 나이아가라예요. 나이아가라. 네, 나이아가라도 떼글떼글하니 아주 좋습니다. 2,000원이고요. 네, 퍼시픽 햅입니다. 퍼시픽 햅. 네, 퍼시픽 햅 2,000원이고요. 블랙탑입니다. 블랙탑도 떼글떼글하니 아주 좋습니다. 2,000원이고요. 하트예요. 하트 얼굴이 너무 많으네요. 이렇게 하나씩 떼어서 심으면 얼굴이 이 아이도 상당히 커지는 아이예요. 아주 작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붙어 있어서 아주 작습니다. 네, <laughs> 떼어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윌리엄이에요. 윌리엄. 윌리엄도 2,000원 소개해드렸고요. 오던스톤. 네. <laughs> 거미보다 얼굴이 얘는 많이 큽니다. 네. 오던스톤 너무 예쁘네요. 2,000원 소개해드렸고요. 여무신입니다. 여무신. 여무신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네, 엄청 좋아요. 여무신 2,000원입니다. 포트레드 와인도 네, 이렇게 묵은주라 튼실하고 예쁘네요. 2,000원 소개해드렸고요. 요 아이는 홍거미입니다. 홍거미, 홍거미. 이렇게 왕거미하고는 살짝 달라요. 여기 왕거미라고 써 있는데, 예. 나중에 뭐 물이 들면, 왕거미도 물이 들면 빨갛게 되기는 하는데, 예. 얘는 일단 홍거미를 심었더니 이렇게 얼굴이 반질반질하네요. 홍거미 2,000원 소개해드렸고요. 붉은 솜털입니다. 붉은 솜털도 묵은주예요. 2,000원 소개해드리고요.
피핀입니다. 피핀. 피핀이 아주 좋습니다. 네, 세력도 피핀은 잘 세력을 많이 늘리는 아이예요. 따글따글하면 아주 예쁘죠? 2,000원 소개해드렸고요. 문어는 아주 여러 가지입니다. 이렇게 랜덤입니다. <laughs> 얼굴 하나짜리도 있고요. 조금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문어는 아유 정신없어요. 이렇게 예. 포장하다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 2,000원 저렴합니다. 자, 밀라야예요. 밀라야는 상당히 얼굴이 요 아이는 작은 종이에요. 요렇게 따글따글하게 요런 식으로 물이 들고, 네, 요렇게 따글따글해집니다. 밀라야, 아유, 밥이 엄청 많습니다. 2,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로즈 봉황입니다. 로즈 봉황, 아유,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2,000원이고요. 용궁 루즈예요. 용궁 루즈도 네, 세력을 잘 많이 아주 늘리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고요. 얼굴 하나만 키우시면 크게 멋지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레드앤 그린, 레드앤 그린. 네, 요렇게, 네, 요렇게 따글따글하니 색감이 아주 예쁘게 나오는 그런 아이지요. 그런데 이 아이는 뿌리가 이렇게 위에 또 달리고 또 달리고 하기 때문에, 예, 요거 이렇게 포장해서 가다 보면 이렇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어떤 분은 요런 아이들 뿌리가 없다고 막 흥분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건 뿌리 없습니다. 이렇게 달린 애들은 뿌리 없는 거예요. 이렇게 달린 아이들은 그냥 떼어서 뿌리를 내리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무 문제 없으니까, 네, 뿌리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어글로우예요. 네, 요 아이는 여러분들께 제가 강추합니다. 네, 제가 클라라 묵은주가 이제 화분에 심어 놓은 게 있는데 엄청 예쁩니다. 아주 예뻐요. 제가 영상에 이제 올려드릴 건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클라라하고 어글로우하고 사실 거의 비슷합니다. 예, 이 아이 심으면 그렇게 예쁘게 되는 아이예요. 2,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부엉이입니다. 부엉이. 부엉이도 얼굴이 많으니까 이렇게 작은 아이가 있고, 네, 적으면 이렇게 조금 크고, 네, 이렇게 보시면 약간 다르죠? 네, 2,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삼색입니다. 삼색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네, 아주 예쁘게 물드는 삼색 2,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청거미예요. 청거미. 아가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요 아이도 살짝 부러질 수 있습니다. 멋진 청거미 2,000원 소개해드렸고요. 루비포트입니다. 네, 루비포트는 아주 이렇게 밝게 물이 듭니다. 그런데 아직 어두운 아이가 있어요. 그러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시간이 되면 아주 밝은 색으로 물드는 루비포트도 2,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로스예요. 아로스. 이렇게 떼글떼글하니, 네, 아까 레드앤그린 소개해드렸죠? 요런 종류는 다 그렇습니다. 네, 위에 또 달리고 또 달리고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네, 뿌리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떼어서 심으시면 뿌리 아주 잘 내리고요. 데빌스푸드입니다. 데빌스푸드. 자, 아가야를 이렇게, 예, 보이시죠? 네, 아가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데블스푸드 멋진 아이 2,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로슈라리아. 네, 이 아이는 묵어서 이렇게 떼글떼글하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금방 나온 아이들은 이렇게 안 됩니다. 네, 많이 묵어야, 네, 이렇게 이런 모습이 나오지요. 자, 3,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아, 루즈예요. 루즈. 루즈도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죠? 네, 아주 예쁘게 색감을 내는 얼큰이로 키우는 얼큰이에요. 루즈는. 자, 루즈 3,000원 소개해드렸고요. 스트로베리입니다. 이 아이는 뭐 능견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이렇게 묵은 아이를 심으시면 아주 깜짝 놀랄 정도로 예뻐져요. 아주 빨갛게 물들고 너무너무 정말 예쁘게 변신하는 스트로베리 딸기입니다. 3,000원 소개해드렸고요. 요 아이 한번 꼭 심어보세요. 여러분들 깜 놀라실 겁니다. 연정입니다. 연정이 이제 이렇게 얼굴을 벌리고 또 자구를 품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연정 3,000원. 네, 연정 아주 좋습니다. 그레이스입니다. 색감이 이 아이도 일반 바이솔하고는 조금 틀리게 조금 이국적인 빛감을 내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아주 또 바이솔 속에서 또 이 아이가 빛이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레이스 3,000원 소개해드렸고요. 아플로즈 플로그예요. 아플로즈 플로그. 네, 자구를 이렇게 생산하기 시작을 했고요. 아플로즈 3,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레몬그라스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틀리죠? 예. <laughs> 이렇게 붉은 빛을 띄우는 아이들은 노숙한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안에 있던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차이가 져요. 노숙했던 아이가 이렇게 붉게, 예, 아주 붉은색으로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레몬그라스 3,000원. 따글따글, 요 따글이도 뿌리가 그렇게 막 실하지 않습니다. 요런 따그리 종류는 뿌리가 그렇다는 것을 인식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아주 떼어서 심으면 뿌리 아주 잘 내리고요. 이렇게 세력도 많이 늘려서 요게 이제 쭉 심어 놓으면은 군락을 이루면 요런 아이들은 상당히 예쁩니다. 요 위에서 또 자구 달아서 따글거리고 하면 또 그런 매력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왕관이에요. 왕관. 이 얼큰이 왕관을 필요하신 분 얼큰이라고 하시고, 자구가 필요하신 분은 자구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얼큰이는 상당히 예쁩니다. 네, 상당히 잘생겼어요. <laughs> 왕관 3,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하베더 보이예요. 하베더 보이. 네, 하베더 보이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네, 전체적으로 네, 골고루 자구가 아주 균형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3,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모닝카카예요. 요 아이는 참 어디가 어딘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예, 아주 수북하니 요 아이도 좀 떼어서 심으면 얼굴을 좀 키우시기 바랍니다. 자구가 아주 크네요. 3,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길라움스입니다. 길라움스도 묵은 아이이고요. 색감이 핑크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듭니다. 3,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페루예요. 페루. 페루도 이렇게 예쁜 빨갛게 아주 정말 곱게 물들죠. 페루 3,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 레인보우. 아, 예, 레인보우도 너무 좋습니다. 네.
자, 레인보우 3,000원 소개해드렸고요. 에드워드 볼주, 에드워드 볼주. 네, 에드워드 볼주도 이렇게 아주 튼실하고, 예, 아주 예쁘네요. 네, 3,000원 소개해드렸고요. 베리에타 금입니다. 베리에타 금. 이 아이도 3,000원. 가격이 많이 나갔던 애인데 저렴해지니까 네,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아스트리트예요. 아스트리트. 이렇게 얼굴이 아유 이렇게 크네요. 네. 원래 이렇게 요게 정상인데 <laughs> 얘들이 비정상인가? <laughs> 얼굴이 상당히 크네요. 솔방울과예요. 요 아이도 뿌리가 잘 내리고 네, 아주 멋진 아이죠. 아스트리트 3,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베리아 타라코타 베이비 3,000원이고요. 네, 아주 이렇게 곱게 물듭니다. 네, 아주 곱게 물이 드는, 네, 작년 신상인데, 예, 조금 가격이 나갔는데 저렴하게, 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타라코타 베이비, 네, 3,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피그니즈예요. 피그니즈. 아유, 이쁘죠, 색감이. 요거는 밖에서 노숙한 아이예요. 네. 정말 예뻐요. 피그니즈는 밖에 이렇게 해만 잘 보면 정말 예쁘게 물듭니다. 피그니즈 3,000원. 주얼리예요. 주얼리. 아유, 이 자구도 요것도 어떻게 할까요? 포장할 때, 네, 꺾어질 수 있어요. 근데 뭐 요거 작아도 또 꽂아 놓으면 다 뿌리 내립니다. 근데 뭐 여기 원래 여기 <laughs> 많아서, 네, 자구가 자구를 이렇게 낳은 상태예요. 네, 요 아이는 아직 이렇게 또 요거 조금 다른 분위기가 있는 아이가 또 있네요. 주얼리 3,000원 소개해 드렸습니다. 골드입니다. 골드. 네, 골드. 네, 물이 조금 빠졌네요. 물 줬더니. 골드 6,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섹슨 금입니다. 섹슨 금. 네. 아유, 섹슨 금이 많이 <laughs> 인기가 좋아서 <laughs> 많이 없습니다. <laughs> 색슨금 7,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소개해드렸는데, 네, 이번 주에는 이제 연휴가 끼어서 연휴 끝나고 택배가 가능하겠습니다. 부지런히 또 주문들 주시고요. 얼렁얼렁 심어서 네, 예쁜 아이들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저희 꼬꼬네 정원 채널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